안녕하십니까? 지난 20년 이상 대한민국 구강 건강을 묵묵히 지켜온 이름, 바로 국민 치약 2080입니다. 저희 2080은 세대와 시대를 넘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의 일상과 함께해 왔습니다. 온 가족이 믿고 쓰는 치약으로 자리매김하며 저희는 늘 한결같은 신뢰를 보내주신 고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일상 속 깊이 쌓아온 신뢰에 예상치 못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지난 2025년 12월 애경산업 자체 품질 검사 과정에서 저희도 예측하지 못했던 문제가 발견되었습니다. 저희 애경산업의 핵심 가치는 선제적인 소비자 안전 확보입니다. 따라서 발견된 문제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신속하게 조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문제의 핵심은 바로 트리클로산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트리클로산은 해외 기준에 따르면 유럽 등 여러 나라에서는 보존제로 사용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기준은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2016년 10월부터 치약 내 트리클로산 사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애경산업은 이처럼 더욱 엄격한 국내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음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문제의 근원을 찾아보니 단 한 곳의 해외 제조업체에서 시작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중국 DOMY사에서 제조하여 저희 애경산업이 수입 판매한 일부 제품에서 미량의 트리클로산 혼입이 확인된 것입니다. 저희는 이 사실을 확인하는 즉시 관련 제품의 수입 및 출고를 전면 중단하는 강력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문제는 저희 애경산업이 직접 제조한 제품이 아니라 외부 협력업체에서 발생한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저희는 문제가 된 6종의 제품에 대해 자발적 회수를 결정했습니다. 회수 대상 제품은 2080 베이직치약, 2080 데일리케어치약, 2080 스마트케어플러스치약, 2080 클래식케어치약, 2080 트리플이펙트 알파 후레쉬치약, 그리고 2080 트리플이펙트 알파 스트롱 치약입니다. 혹시 이 제품들이 집에 있으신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회수 대상 제품은 총 6가지로 이는 중국에서 생산된 특정 제품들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대다수의 2080 제품들은 안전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저희 2080 치약은 총 127가지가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이들 제품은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된 제품은 극히 일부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계신 치약은 안전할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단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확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수 대상 제품을 확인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첫째, 치약의 제품명을 확인해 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회수 대상 6종 중 하나인지 살펴보십시오. 둘째, 제조업자를 확인해 주십시오. 치약 튜브에 DOMI로 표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셋째, 제조국을 확인해 주십시오. MADE IN CHINA로 표기되어 있다면 회수 대상에 해당합니다. 이 세 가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만약 회수 대상 제품을 가지고 계시다면 빠르고 간편한 환불 절차를 안내해 드립니다. 먼저 애경산업 홈페이지 또는 전담 고객센터 080-051-1577번으로 접수 신청을 해주십시오. 다음으로 제품을 상자에 담아 애경산업 반품이라고 기재하신 후 문 앞에 보관해 주십시오. 12일 내에 택배 기사님이 방문하여 제품을 수거해 갈 것입니다. 제품이 애경산업에 도착한 후 약 7일 이내에 고객님께서 지정해 주신 계좌로 전액 환불 금액이 입금될 예정입니다. 저희 애경산업은 고객 여러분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품을 어디에서 구매하셨는지, 언제 구매하셨는지, 사용 여부는 어떠한지, 그리고 영수증을 가지고 계신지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회수 대상 제품에 대해 전액 환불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회수 절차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애경산업의 최우선 가치는 변함없이 소비자 안전입니다. 저희는 공식 입장문을 통해 소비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해당 제품 전량을 자발적으로 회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을 약속드립니다라고 약속드렸습니다. 고객 여러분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전 직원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저희는 고객 여러분의 신뢰를 향한 재점검과 약속을 드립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품질 관리와 생산 전 과정을 더욱 철저히 점검하겠습니다라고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는 더욱 안전하고 더욱 신뢰받는 2080 제품으로 고객 여러분께 보답할 것을 다짐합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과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